여보세요?
예, 그 두윤호 김치 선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그래도 플레이오프에서 삼 위 예, 하셨어요. 어떠, 어떠셨어요?
아, 예, 좀 너무 아쉬운 결과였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좋은 성적을 거둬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그 정질 선수의 폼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아, 예, 예.
그 그러나 리그전에서는 예, 본인이 이제 패배를 안겼었단 말이죠.
아, 예, 예.
그, 그 정질 선수와의 경기를 조금 이제 말씀을 좀 해주실까요?
아, 제가 이제 평소에도 랭크 매치에서 자주 만나면서 그분의 버릇 캐치, 그리고 뭐, 어, 패턴 이런 걸 조금 연구해가지고 단판 승부에서는 제가 어떻게 이길 거라고 생각은 해봤었는데, 이제 장기전으로 가면서 이제 리- 어, 플레이오프에 들어가면서 그게 조금 어, 생각만큼 이제 제가 마음속으로 생각한 만큼 그 되지가 않아가지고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그러면은 이번에 뭐 플레이오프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셨을 텐데 어, 어느 정도 순위를 좀 예상을 하셨습니까?
예.
팀원들하고 얘기하실 하셨을 텐데.
아, 사실은 뭐 삼 등도 감지덕지였는데 사실 욕심이 좀 나더라고요. 욕심 이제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하니까 사실은 뭐 삼 등뿐만 아니고 일 등까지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은 했지만은 아, 조금 음, 벽을 넘기가 힘들었네요.
어, 만약에 이제 다시 돌리고 싶다면은 어떤 <laughs> 경기를 좀 돌리고 싶을까요?
아, 뭐 <laughs> 마지막 경기죠. 네, 형제님이랑 했던 경기인데 제가 너무 그, 그 평정심을 좀 잃어가지고 네, 하여튼 조금 흔들려 흔들려가지고 졌던 게 많이 아쉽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 이번에 리그 참가하시면서 사실은 많은 시간을 좀 할애를 하셨어야 될 텐데 이제 허락은 어떻게 받으셨어요?
아, 그, 사- 사실 예전부터 이제 대회 때 거의 대부분, 어, 뭐, 사 강, 팔 강에서 떨어져가지고 시간은 시간대로 잡아먹고, 그리고 <laughs> 그날만큼은 또 독박육아해서 예민한 와이프한테 뭐 또 졌나? 왜 하노? 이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현타가 좀 많이 왔었는데, 스파를 접을까라고도 이제 생각한다고 이제 생각을 이제 반나절 정도 했었는데, 다시 하는 제 자신을 보면서 또 자괴감이 좀 많이 가끔 들었는데, 종종 이렇게 기저귀 값이라도 벌 수 있으면 스파는 명분도 생기고 좋을 것 같은데 그 생각만큼 쉽지가 않네요.
네.
아.
아, 근데 그래도 이번에는 상금 그래도 어느 정도 가져가시니까 좀 다행입니다.
아, 그렇네요. 아, 참 감사합니다.
그 이제 그러니까 이, 이해를 해주신 그 이제 와이프분께 저희도 이제 좀 감사의 말 <laughs> 감사의 말 좀 전하고요.
<laughs>
그 이제 좋은 플레이어시기 때문에 플레이가 또 재밌잖아요.
예.
어 그래서 이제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한 말씀 하시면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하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일단 뭐 항상 어, 대회를 준비하시고 재밌게 이벤트를 만들어 주시는 어, 스피릿제로 두 분께도 감사드리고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토요일 날 저는 참가가 불가능하지만 어, 토요일 날 있을 동아시아 씨피티에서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삼 위 축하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뵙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자, 두윤호 김치 영길 선수였습니다.
예.
어. <laughs>
자, 다음은 이제 정질이죠? 정질 선수.
예.
예.
음? 네. 걱정되네요.
안녕하십니까.
아, 전화 안 받으시는 줄 알았어요.
아, 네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그 머리 가슴 배팀 예, 이 위 하셨습니다.
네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뭐, 마무리를 제가 져가지고 너무 아쉽지만, 오늘 뭐, 또, 가편홍 선수 잘했으니까, 어, 오늘은 뭐, 충분히 인정할 만한 내용이었고, 확실히 제가 또 아직 많이 모자란 것 같네요.
예.
예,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모자란 경기력이 아니었거든요, 사실.
아니 오늘
오늘 그 거의 뭐 이게 미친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의 그런 경기력이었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결국에는 중요한 순간에 지면은 그게 이제 사실 의미가 없어지는 거라서 그 전에 잘했던 것들이. 그래서 이제 뭐 잘 했던 건 했던 거지만 이제 마무리가 지다 보니까 좀 더 잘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예, 근데 뭐 조금 아쉬움 아쉬움이 좀 느껴집니다.
네네. 아, 뭐, 여기까지 왔는데 사실 지면 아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뭐, 뭐, 초반부에 이제 저희가 지고 내려갔을 때 제가 이제 좀 팀원들하고 좀 분위기가 이제 너무 즐겜 모드로 해버리니까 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열심히 하자고 했는데 끝까지 다들 열심히 해줬거든요.
예. 예. 기강 좀 한번 잡으셨습니까?
아, 뭐 기강을 잡았다기보다는 이제 좀, 근데 좀 잔소리 안 하고서는 계속 이러다가 그냥 우등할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네.
음.
너무 아쉬운 상황이라서 좀 한마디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주말에 또 동아시아 씨피티인데 오늘 폼을 보면 좀 기대할 만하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써주셨고요.
어, 동아시아 씨피티는 일단 뭐 최선은 다 할 텐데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지 않습니까? 뭐 렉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가지고 하지만 뭐 그 안에서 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본인이 그래도 그 뭔가 자신감은 있는 거죠.
뭐 게임에 대한 자신이 없진 않아요. 네, 없진 않은데 이제 좀 불안한 거죠.
어,
이제 렉이라든지 그런 것들 때문에.
음, 확실히 좀 이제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까는 좋은 성적을 좀 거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또 이제 그 대표하는 선수니까.
아, 네. 제가 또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그 이제 가페롱 선수와의 경기로 좀 가볼게요. 그 어떤 부분이 조금 꼬였나요?
네네.
중간에 하다가.
어, 일단 제가 너무 이 가페농 선수가 앉아 강펀으로 대공을 많이 하는 부분을 신뢰해서 이제 그 천마공인각을 쓰면서부터 거기서부터 게임이 좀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음.
이제 그런 좀 안일함이 좀 이번에 패배를 불러오지 않았나.
음.
끝까지 좀 그 굳히면서 잘했어야 되는데 어, 너무 그 습관을 맹신했던 것 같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 그 전에 그 공영석 선수에게도 오늘 패배하기 전에는 그 계속 여승 모드였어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게임량이 너무 많아서 예, 마지막에
음.
음,
조금 이제 체력적으로 좀 아니면 멘탈적으로 좀 힘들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아, 뭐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뭐 오늘 게임을 많이 하긴 했지만 그냥 그 순간에서의 판단들은 뭐 채- 단지 체력의 문제라기보다는 어, 아무튼 뭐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나빴다기보다 그냥 뭐 그, 그 판도 이제 벨로렌에서는 좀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러니까 약간 그 게임을 게임량이 많음으로써 영향받은 거는 크게 없다.
음.
뭐 사실 이제 뭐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은 사실 끝도 없지 않습니까? 이제 뭐 오늘 오늘 뭐 뭐가 안 좋아서 이렇게 이 핑계를 대버리면 끝이 없으니까 저는 이제 그냥 제 플레이가 모자란 걸로 다 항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건 그래요. 음. 역시 예, 이 그 성공하는 플레이어는 <laughs> 예, 생각이 다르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네네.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네네.
아, 오늘 고생 많으셨고 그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S리그 이렇게 또 좋은 팀원들이랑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일 회 때는 우승을 했고, 이 회 때도 참 우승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이렇게 문턱에서 이렇게 무너져서 아쉽고, 어, 뭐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또 있다면 또 이렇게 S리그를 계속 참여할 수 있는 상황이 됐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대회를 열어주신, 예, 스피릿제로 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이제 또 주말 씨피티에서 한번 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약간은 아쉬움이 남는 듯한 느낌이 있지만, 예, 그 이제 욕심을 조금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 <laughs> 사실은 저는 어 정말 이렇게 하면 어떻게 이기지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어요.
아쉽겠죠. 예.
정질 선수 플레이 보면서.
아, 중간 중간에 말도 안 되는 플레이들이 많이 보였죠, 오늘.
네. 네.
예. 오늘 마-, 특히 많이 보였고, 그럼에도 불-, 그런데 그 정주일 선수가 가페노 선수한테 결국 무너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예외였지만 오늘 가페농 선수가 잘했기 때문에 공영석 선수를 먼저 만나볼게요.
예.
이 다음, 이 다음에 가페농 선수 한번 만나봐도 될 것 같거든요.
아.
엠브이, 엠브이피 정도로.
예, 예. 네.
여보세요?
네, 형, 공영석 선수
아, 아, 예, 접니다.
아, 아주 그냥 너무 너무 좋아하는 <laughs> 너무 좋아하는 티가 팍팍 나는데요. 그냥 여보세요부터 인터뷰할 때 난 여보세요 이런 거 처음
<laughs> 목소리가 달라.
아, 아, 징어예요.
듣는데요 지금. <laughs> 아주 아주 신나가지고
아기 징어입니다. 예.
와.
예, 지금 뭐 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준 것 같아요.
뭘요?
이게 팀전이고, 이게 팀을 믿는 팀원의 신뢰와 믿음 바로 보여줬습니다.
아, 가페농을 대장으로 한 이유가 있습니까?
이게 팀전의 재미가 아닐까.
어, 그게, 그게 이제 정질 선수가 이제 연승이 엄청났잖아요. 그 플레이오프부터.
아, 예, 그렇죠.
그때부터 제가 좀 뭐 개인적이지만 최근에 좀 많이 져가지고, 그러니까 막 벼르고 있었어요.
네네.
어떻게 하면 이길까. 너무 잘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좀 연구를 많이 했는데 이제 아쉽게 졌잖아요, 처음에. 근데 여기서 이제 가페농 선수가 나가면은 그냥 이제 평소에 이제 약하니까 기세에 쓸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래도 아무래도 연구도 많이 했으니까 자신도 있었거든요, 내심. 그래서 아, 여기서 내가 끊고 가면은 그래도 그나마 가능성이 있겠다 해가지고 이제 윤식이를 대장으로 보내고 제가 정질 선수를 끊으러 간 건데 다행히 이제 아, 근데 이겼잖아요.
근데 졌어요.
한번 이겼, 이겼잖아요.
예.
아, 한 번 이기긴 했는데 그 다음 졌어요.
에이, 근데 폰코 역시 더 머신 세스가 강력하더라고요. 제가.
네, 그래가지고 지금 가페농 선수 혼자 남은 상황에서 상대 팀은 세 명이 다 남아있는 상황이었어요.
아, 근데 믿었습니다. 이게 팀전은 진짜 잘해요, 가페농 선수가.
음.
예, 저희는 뭐 실력 여하에 상관없이 상대 캐릭을 보고 이제 무조건 엔트리를 내보내자 이렇게 정했거든요.
어.
처음에 팀 정할 때도.
예, 예.
물론 지금 객관적으로 보면은 뭐 소르켄 선수가 확실히 잘하고, 그다음에 뭐 가페농 선수 뭐 평소에 스파 안 하지만 뭐 어쨌든 그래서 사쿠라 잘하니까 그래도 각 캐릭터 강점 살려서 엔트리 나가보자. 뭐 무조건 잘한다고 대장 나가지 말고 이런 식으로 작전을 짰었는데 이게 잘 먹힌 것 같아요, 확실히.
어, 근데 오늘 쇼리켄 브이 선수는 평소에 최근에 폼과는 다르게 오늘 조금 성적은 안 좋았습니다.
뭐
물론 전에는 뭐 다 좋았던 것은 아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저희가 조별예선 일 위 할 때 가장 큰 공을 세웠던 게 권영성 선수이기 때문에 딱히 뭐 저희는 탓하지 않았어요. 그냥 딱 게임 시작할 때 우리들 남아 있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해라 이래가지고 했는데 뭐 아쉽지만 그래도 저희, 저도 일 승하고 가페농 선수도 잘 했으니까 뭐 여러모로 윈윈이었던 것 같습니다.
탓했다기보다 그 쇼리켄 선수의 오늘 뭐 컨디션에 대한 뭐 그런 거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좀 제보를 받은 게 있나요 혹시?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그 충분히 질만한 상대들이잖아요. 다들
네.
예, 예, 예.
잘하시니까 단판이기도 하고.
음.
그래서 딱히 뭐 별 컨디션 문제는 없이 그냥 상대가 잘해가지고 졌던 거라.
네.
뭐, 예.
약간 본인 질, 본인 위주로 질문이 안 들어가고 팀원들 물어보니까 좀 텐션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 왜 그러세요?
아, 기분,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마음이 한없이 넓어 보여.
<laughs> 어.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아, 오늘, 오늘은 괜찮습니다. 근데 팀원들이 정말 잘해줘가지고, 예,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뭐 거의 인터뷰에 뭐 믿고 있었습니다 무쇠도 아니고.
예.
<laughs>
예.
<laughs> 믿고 있었다고?
아, 진짜 저는, 그러니까 아, 제 팀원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저는 이 조별예선에도 그렇게 막 딱히 잘한 것도 아니고 오늘도 막 그렇게 잘한 건 아닌데 정말 팀원들이 아, 믿고 있었습니다.
어. 예, 예.
젠장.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뭐 이렇게까지나 좋아하는 거는 오랜만에
예.
네.
봐가지고 좀 신기하네요.
예. 아, 너무 드라마틱하게 이겨가지고 저는 반쯤 포기하고 있었어요. 마지막 경기는.
사실 사실은 그랬죠?
예, 마지막 경기는 이제 반쯤 막 윤씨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러다 나중에 이제 막 그냥 뭐 놓고 그냥 멍하니 보고 있었거든요.
예. 예.
거기서 <laughs> 정말 우리 코가 해줄 줄은 몰랐습니다.
믿고 있었다면서요.
아니 믿고 있었다면서.
역시 코 중에 코는 가페농이죠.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면서 오늘, 오늘 마무리하죠.
네. 아, 어, S리그 이제 열어준 스피릿제로 그리고 참여해주신 모든 이제 국내 스파 유저분들 그리고 정말 감사드, 뭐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이제 감사해드리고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S리그가 열린다면은 어, 이 회 재밌었지만 다음에는 더 재밌게 즐기고 또 우승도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우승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스피릿제로 최고.
화이팅!
어, 머더 최고.
아, 이, 이 공영석 선수가 토너먼트 끝나고 인터뷰할 때 이렇게 좋은 <laughs> 기분은 흔하지 않거든요.
아.
어.
찾아 어 아 있네요. 예.
자, 오늘 여러분들 엠브이피 인터뷰 하나 인정하십니까? 가페농 선수만 어, 딱 해보겠습니다.
예.
어, 사실 말이 안 되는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예, 가페농 선수 어, 마무리 좀 할게요.
아, 여보세요?
가페농 선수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되게 좀 그런.
여기도 뭐 그냥 신났구먼. 그러니까 어떠십니까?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아, 너무 행복해가지고, 아, 지금, 아, 사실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laughs>
마지막에 혼자 남고 상대팀 세 명 다 살아남아 있을 때 무슨 생각했습니까?
네. 네. 아, 끝났구나. <laughs> 아니, 사실, 몰랐어요. 저는 그, 이제, 품고 형을 이겼을 때, 그, 건희 형만, 아, 정진 선수만 남은 줄 알았는데, 어, 갑자기 한, 한 사람이 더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거기서 이제 포기했죠, 저. 아, 두 명만 잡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아, 한 명 더 남아있었구나 해가지고.
두 명도 어려운데 한 명이 더 있다.
음. 아, 근데 뭐, 이렇게 됐네요.
<laughs>
<laughs> 잘 됐네.
뭐 어쩌다 보, 어, 야 세상 인생이 참 몰라요, 그죠? 예?
네.
사람 인생이 이제 모르는 거야. 어.
아, 진짜 모르죠. 네.
예, 참 이렇게 됐네요. 그, 그 <laughs> 어떻게 어떻게 좀 받아들여야 될까?
<laughs>
이게 오늘따라 게임이 좀 잘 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죽음의 사이코 파워 같은 경우 본인이 삼 대 영으로 좀 누르고 예, 이제 일 위를 확정 지었고, 예, 그러니까 오늘 좀 내가 좀 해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계속 좀 갖고 있었나요?
네네. 아, 그렇죠. 저는 언제나 자신 있습니다.
어, 그런, 그런 틀에 박힌 대답 말고.
저는
<laughs>
아, 애, 애초에 그 죽음의 사이코 파워팀은 제가 에드랑 장군전을 자신 있어가지고 계속 선봉 나가기로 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선, 예선전 때부터 계속 됐던 건데 예선전에서도 만나가지고 에, 제가 선봉 나가겠다고 자신 있게 말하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머리 가슴 빼 팀만 아니면 됐어요.
네네네.
결승전에 올라오는 상대가.
어, 어,
아.
그러면은 우리가 우-, 우승할 수 있다 이거는 라고 자신감이 차 있었는데 뭐 이렇게 됐네요.
음. <laughs> 왜 인생 모르는 거야?
<laughs> <laughs>
야.
어, 인생 모르는 거야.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야, 그죠?
그렇죠.
예, 아, 신기하네요, 진짜.
<laughs>
예. 그 대, 뭐 저기 마지막 정질 선수 상대할 땐 좀 떨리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아, 네. 아, 물론 떨렸죠. 이게 애초에 최근 전적이 아마 한 이십 연패 이상 됐을 거예요.
아유.
네.
한, 프리게임을 해도 한 번도 못 이기고 막 그래가지고, 예, 사실은 자신이 없었는데 마지막에 실수도 좀 있었는데 그 정지일 선수도 이제 실수도 마찬가지 실수하고 어떻게 잘 운이 좋아가지고 이게 된 거죠.
되게 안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마지막에 어떻게 보면 제일 긴 콤보였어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음.
흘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고 생각이 들었었어요, 저는.
아유, 손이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그죠, 그죠.
예.
어떻게 좀 성공시켰네요.
그렇게 됐네요.
<laughs> 우리 인생 몰라?
아.
<laughs>
아, 그렇게 돼 또 이제 우리 살다 보면은, 그죠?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엠브이피로서 이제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 이게, 아, 진짜 인생 어떻게 될지 잘 모르는 거고, 다른 분들도 이제 게임 열심히 하시고, 다른 직장 일, 뭐, 다 잘 되시기 바라고, 스피릿제로 화이팅!
예, 화이팅! 고맙습니다. 이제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거의 우승하니까 무슨 온 세상에 축복을 내리고 있어요?
어, 오늘, 오늘은 인정해야죠.
예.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 어, 삼 위부터 일 위까지 엠브이피까지 모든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중요한 게 남아있어요. 시청자 추첨 상품 남아있는데 잠시 광고 한 번만 더 보시고 광고 한 번 더 보시고 여러분들 채팅 지금부터 치세요.
네. 예.
지금부터 치시면은 여러분들 추첨 들어갑니다. 예, 오늘 콘솔로에서 준비한 시청자 추첨 상품 잠깐 요, 요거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예.
네.
에이스 앵글러 낚시 스피릿 스위치용 패키지 한 분, 그리고 피에스 머그컵, 플레이스테이션 머그컵 두 분께 드리니까 잠시 뒤에 저희가 광고 잠깐 보고 와서 여러분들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채팅 치고 계세요. 예, 여러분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